제일 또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 그 어떤 분이 논문을 쓰는 특히 그, 어, 영성 부분을 다루는 사람, 그 칭의와 성화의 관계, 어, 그 부분을 어, 해명하는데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 좀 집중해서 공부를 하셔야 되고, 이 부분에 또 혹시 그, 어, 믿음과 삶의 문제를 연결하는, 예를 들면은 아, 웨슬리가 자비의 삶, 또 경건의 삶, 이 두 가지 분리된 거를 어, 연결을 해 나가는데 있어서 이론적인 근거가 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면밀하게 보시면, 예를 들면 뭐, 저 우리 차은우 목사님 저기 저, 어, 지금 교정선교 하는데 또 필요한 이론적 백그라운드로 이 파트가 대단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관심을 갖고 이렇게 보시면, 어, 그래서 정리를 아주 잘 해주셔서 쉽지 않은 부분인데, 아, 이야기 나온 것 중에 또 질문 중에 믿음과 확신의 문제를 좀 잠깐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요거 좀 이야기를 하고 일단은 조금 휴식하고 이렇게 또 진행을 하겠습니다. 보이죠? 다. 이게, 아, 사실은 하나의 그 우리 안에서 영혼 안에서 일어나는 동시적인 사건도 될 수 있고 통합적인 사건이 될 수 있는데, 이거를 분리해서 설명을 하려니까 쉽지가 않아요. 그러나 예, 각각 이거는 영역이 다릅니다. 달라요. 그래서 요게, 예, 이게 저 뭐라 그럴까요? 이게 섞여버리면, 뒤섞여버리고 개념이 이해가 안 되면, 어, 좀 혼란이 와요. 예. 지금 이게 관련된 게 어떤 거냐면은 이 칭의 문제가 있죠. 죄사함의 문제, 칭의, 거듭남 이렇게 가는 거죠. 완전은 거듭, 저, 완전은 성화의 끝입니다. 이거, 이게 다이내믹한 관계인데, 이 다이내믹하다는 게 웨슬리의 특징이에요. 일단 이거를, 어, 탁탁 끊어서 시간적으로 논리적으로 이렇게 그 분리가 될 수 있다면 설명은 훨씬 쉽겠지만, 근데 우리 구조가, 두뇌 구조가 이렇게 지금 통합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자꾸 분리해서 보는 그게 버릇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무시하지 말고 일단 그것도 인정을 하면서 이걸 설명을 시도를 해보려고 그래요. 이 칭의가 일어나려면 그 전 단계가 반드시 있어야 된 게 뭐가 있었죠? 칭의 이전에 회개라는 게 우리가 있었죠. 회개가 깊이 이루어질 때, 회개는 역시 이게 우리가 이 모든 것이 이루어가는데 꼭 전제하셔야 될 게, 오해를 하시면 안 돼. 이게 내적인, 내 안에서 일어나는 내적인 사건이긴 해도 이 모든 것을 주도하는 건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영혼의 내면에 빛을 비추실 때, 비추는 역사, 조명의 역사가 있을 때 회개에 우리가 이르게 되는 거예요. 회개에 이르게 돼서 죄의 모든, 우리의 상태의 모든 깊이를 들여다보는 순간 우리는 요 다음을 잘 이해를 하셨는데, 죄의 뿌리까지 들여다본 순간에 우리가 고백하게 되는 거는, 아하, 이게 내가 내 스스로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게 진정한 회개의 끝입니다. 사실은. 우리 웨슬리는 이 회개를 율법적 회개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율법적 회개에서 이거는 네거티브입니다. Negative. No라고 하는 거예요. Nein. 독일어 nein이라고 그러죠. 네거티브. 내가 이제 아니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율법적 회개가 복음적 회개로 전환을 하게 돼요. 좀 더 디테일하게 지금 들어가 드리는 거예요, 이게. 그럼 율법적 회개 단계가 있고 복음적 회개 단계 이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오해를 하면 안 되고, 이게 어, 하나의 그 프로세스에서 단박에 이루어지는 사건이 될 수도 있어요. 예. 율법적 회개, 복음적 회개는 뭐 이 복음적 회개라고 하는 거는 시야의 전환입니다. 시야. 우리가 바라보는. 참 멋있는 말이네. 쓰고 보니까. 시야의 전환. 나의 네거티브한 걸 보다가 복음의 포지티브한 걸 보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인지 알겠죠? 나를 향하던, 나의, 나를 향하던 눈에서 우리 복음, 주님의 복음으로 향한다. 십자가를 본단 말이에요. 나는 죽고 십자가를 살고.
내 안에서 십자가가 이제 의식이 되는 시야의 전환이 드라마틱하게 일어나는데, 이 일어나는 순간에 이 일어나는 이 현상을, 이 상황을 우리는 믿음이라 그런단 말이에요. 성경에 보면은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요 중간 단계 링크하는 게 믿음이란 말이에요. 이 시야의 전환을 믿음이라 우리가 일컬을 수 있어요. 이게 워낙 이게 단박에 이루어질 수도 있고, 이렇게 우리 영혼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그 현-, 실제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이게 단어로 이렇게 설명해 드리기 쉽지는 않아요. 그러면은 이런 사람에게 즉각적으로 주님께서 약속하신 바대로 칭의의 사건이 일어나요. 이 칭의의 사건을, 이 칭의의 사건을 객관적 사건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이제 이게 중요해지는 거예요. 이 객관적 사건이라고 하는 거는 내 의지나 내 끌, 내가 어떤 것에 관계없이 내 심리 상태, 내, 내 마음의 상태하고 관계없이 바깥에서 이거를 조금 어려운 말로 imputation이라는 말 들어봤어요 혹시? 루터 공부하다 보면 이런 말 나오는데, imputation, imputation. 외부에서 주입해 버리는 거예요. 나, 내 상황과 전혀 관계없어요. 우리의 이 믿음에 이르기만 하면 내 상황에 관계없이 imputation 해버린단 말이에요. 부어버려. impartation이란 표현 쓰고 imputation이란 표현을 써요. 달라요. 이거는 외부에서 부어주는 거고 이거는 내가 참여하는 거예요. imputation, 내가 부어, 마치 그 주물 공장에서 주물 이렇게 붓듯이 부어버려요. 옷을 입히듯이. 내가 속에는 어떤 상태이든 관계없이 바깥에 옷을 입혀. 이건 법정에서 가면은, 법정에서는 판사가 너는 innocent하다고 무죄라고 선언하는 거와 똑같아.
객관, 객관적, 그래서 객관적이라는 거예요. 나, 나의 주관적 상황과 관계없이. 그러나 성령의 역사는, 자, 여기서 중요해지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는 요 단계 조명의 상태에서는, 이 성령의 역사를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조명의 상태에서는 어렵나 지금? 잘 쫓아오시, 쫓아오고 있죠? 그러니까 조금 이따 그 휴식하면 되니까. 조명의 역사는 이 비춰주는 역사 아니에요. 쫙 비춰주는 역사란 말이에요. 쫙 비춰주니까 제가 잘 쓴 표현 중에 하나가 티끌 같은 죄라도 태산같이 여겨지는 거예요. 아무리 티끌 같은 죄라도 그게 조명의 조명, 그 성령의 조명을 받으면 태산같이 여겨지는 거예요. 그 무게가. 이렇게 되는데 이, 이 역사는 사실은 성령의 객관적인 역사예요. 이제 오늘 객관적이라는 말 여러 번 쓰는데 성령이 역사를 하시는데 나, 내 바깥에서부터 이렇게 돌입해오는 역사란 말이에요. 그런데 칭의가 일어나게 되면, 칭의가 일어나게 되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내주하게 만듭니다. 이게 내주라는 개념 나온 거예요. 내주한단 말이야. 안에서 거주하게 만든다. 그럼 그전에는 안에서 거주 안 했느냐? 안에서 성령이 역사하는, 성령이 처음부터, 우주의 처음부터 하나님이 어디에서 계시든지 항상 계셔요. 그러나 내주하는 건 다르단 말이야. 나하고의 어떤 긴밀한 내 안에서, 내 영혼 안에서 일을 하시는 거하고는 달라요. 이 내주하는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가장 뚜렷한 역사는 뭐냐? Refreshing 하는 거예요. 그, 어, 어, regeneration. 다시 태어나게 하는, regeneration 하는 그 역사를 일으키게 되는데, 칭의를 받은 전제합니다. 이게. 이게 동시적으로 일어나기도 하고 거의 대부분이 그래요. 그러나 이게 시간적 간격을 두기도 한다. 이거는 말을 할 수가 없어. 이거는 픽스할 수가 없어요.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는 바람과 같아. 우리가 알 수가 없어. 어떻게 역사하시는 거야. 그래 이 내주하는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잘 보세요. 이 내주하는 역사로 인해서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이 거듭남의 역사란 말이에요. 거듭남의 외적인 표징이 있어. 가장 뚜렷한 표징이 이게 확증이에요. 확정. 아시겠어요? 확신.
확신이 있기 때문에 거듭난 게 아니요. 무슨 이야기인지 알겠어요? 확신이 있다고 해서 다 거듭난 사람이 아니고 거듭난 사람은 확신을 갖게 돼요. 제 말 뜻 알겠어요? 어렵나? 자, 내가 어떤 확신, 어제도 확신 갖고 뭐 있었더니 며칠 지나니까 확신이 없어졌다. 이 확신의 상태에 따라 내가 거듭났다 안 났다가 안 되는, 그렇게 되는 게 아니다 말이에요. 거듭난 사람은 확신을 갖게 돼 있어요. 내가 알게, 알게 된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성령께서 내 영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기 때문에. 요한 웨슬리 표현 그대로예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 자녀인 것을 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 자녀인 것을 자녀인 사람은 알게 된다. 야, 그게 답이요. 이 거듭남은 성화하고 별개가 아니요. 오해를 하시면 안 돼요. 성화의 처음을 거듭남이라 그런 거야. 성화의 완성을 완전이라 그러고. 그러니까 성화를 이렇게 쭉 평면에 그어서 어느 포인트 성화하면 틀려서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거듭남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가는데, 우리가 아까 저 전덕수 목사님이 이제 질문을 하실 때 구원파에 이렇게 물든 사람들한테 어떻게 접근을 했느냐, 이렇게 또 그런 사람을 어떻게 도와야 되냐 하는데, 제가 보는 관점에는 우리가 가르쳐야 되는 부분이 이 성장의 개념이에요. 교인들이 성장을 잘 이해를 못 하더라고. 내가 이렇게 겪어보니까. 뭐만 주로 가르쳤냐면 칭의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가르쳐요. 칭의와 거듭남의 영역에서 집중적으로 했는데, 그 다음에 애프터 스토리, 거기에 뒤에 이야기를 이해를 못하니까 자꾸 여기만 이야기. 이게 그러면 이 성장에 대해서 가르치려면 어떻게 돼? 그래서 목회자들의 성장의 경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성장의 경험을 내가 갖지 못하면 내가 이해가 안 돼. 그러면 게-, 경험이 없는 사람은 설교 못합니까? 웨슬리가 했던 그대로요. 들었던 피터 벨한테 들었던 그대로. 경험할 때까지 성장, 저 설교해라. 하다 보면, 왜냐하면 그 관심과 그 내용에 집중하다 보면은 이 프로세스를 이해하게 된다. 자, 이렇게 보면 처음 이야기 다시 돌아가서 믿음과 확신 다르죠. 그러나 내적으로 연결이 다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 웨슬리가 나중에 우리가 설교도 쭉 읽어보겠지만 웨슬리가 믿음을 표현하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그 중에 하나가 영적인 감각이라는 표현을 써요. Spiritual sense. 영적인 감각이 요 단계 믿음은 믿음인데 복음을 믿는 믿음의 단계인데 spiritual sense가 상당히 제한이 돼 있어요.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확신이 거듭난 이후에 spiritual sense는 드라마틱하게 변화가 돼. 새로 태어난 거하고 똑같다 그러죠. 뱃속에 있을 때 뱃속, 웨슬리가 아주 상세하게 설명을 해요. 뱃속에서 거듭남의 특권이나 거듭남에 대한 설명하면서 뱃속에 있을 때는 귀 있고 눈 있고 다 있잖아. 그런데 못 듣고 못 본다는 거예요. 이 확신은 믿음이 성장함에 따라, 따라 특히 성령이 내적으로 역사함에 따라서 확고하게 자리 잡습니다. 이게 확신이 된다. 그 웨슬리의 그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 사건은 이게 회심이다 뭐다 이렇게 하는 거는 논센스예요. 내가 생각하기에. 정말로 논센스예요. 오월 이십사일만 왜 그러니까 다 하지. 이게 그러니까 이게 뭔가가 잘못됐다고 하는 거는 오월 이십사일만 초점이 돼 있어 갖고 맨날 절을 불러도 오월 이십사일만 기준에서 불러. 그 누가 지금 그러잖아요. 오월달이 대목이라고. 이렇게 가면 사실은 안 맞는 거예요. 이제 내가 다니면서 계속 그 이야기를 해야 될 판이에요. 어? 웨슬리의 이 경험은 한 시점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오히려 웨슬리의 위대함은 이 전체 프로세스를 전체를 묶었다는 데 있단 말이에요. 자, 여기까지 복잡하고 상당히 어려운 부분인데 쫓아와 줘서 고맙습니다 해서 이제 차 한잔 드시고 또 좀 쉬었다가 잠깐 요, 저, 요, 요 부분을 다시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설교로 넘어가겠습니다.